안녕하세요. 삼성생명 퇴직연금 5분 투자 시간입니다. 저는 삼성자산운용 ETF 컨설팅팀 정승욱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월배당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월배당 ETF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절세계좌에서 월배당 ETF들을 많이 투자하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올해부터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으로 외국납부세액 공제제도가 변경되면서 해외 주식, 특히 미국 주식을 활용한 ETF 투자 전략도 점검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변경된 외국납부세액 공제제도와 관련하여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으로 2025년 1월 1일부터 해외에서 발생하는 이자, 배당소득에 대한 외국납부세 공제제도가 변경되었는데요. 용어가 낯서실 수 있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2024년까지는 해외 기업으로부터 받는 이자, 배당소득에 대한 해외 원천 징수금에 대해서 한국 국세청이 환급해주는 절차가 있었습니다. 올해부터 이 환급 절차가 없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그동안 연금계좌나 ISA 계좌에서 국내에 상장된 해외 주식형 ETF를 투자할 경우 배당금 100%를 모두 받을 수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현지에서 배당소득세 15%가 부과된 상태로 투자자분들의 계좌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국내에 상장된 해외 주식형 ETF 중에서도 해외로부터 원천 징수되는 배당금의 비율을 최소화하면서 월마다 분배금을 기대할 수 있는 ETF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커버드콜 전략을 활용한 ETF가 이런 ETF에 해당되는데요. 커버드콜 전략의 경우 주식을 매수하고 콜옵션 매도를 통해 프리미엄을 얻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은 원천 징수 대상이지만 콜옵션 매도를 통해 얻게 되는 프리미엄은 배당이익이 아닌 자본차익으로 인정이 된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콜옵션 매도 프리미엄은 해외에서 원천 징수되지 않고 100% 국내 투자자분들의 계좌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을 활용하셔서 절세 계좌를 통해 커버드콜 ETF를 투자하신다면 옵션 프리미엄에 해당되는 배당금에 대해서는 과세되지 않고 기존과 동일하게 연금 수령 시점까지 과세가 이연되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절세 계좌가 아닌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시는 경우에는 분배금 수령 시점에 15.4%의 배당소득세로 과세가 되므로 이 부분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콜옵션을 매도하는 커버드콜 전략은 기초자산이 상승할 때 이 상승을 잘 따라가지 못한다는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이러한 커버드콜 전략의 단점을 개선해서 배당과 성장을 함께 추구할 수 있는 ETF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입니다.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는 커버드콜 전략을 통해 적정 수준의 배당을 추구하는 동시에 시장 환경에 맞추어 편입 종목들을 일부 조정하면서 배당 이외의 자본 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는 ETF입니다. 특히 다른 커버드콜 ETF와의 가장 큰 차별점은 보통 커버드콜 ETF의 경우에는 기초지수의 콜옵션을 매도하는 반면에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는 시장 상황과 개별 종목들을 분석하여 국면별로 유연하게 개별 종목 콜옵션 매도를 실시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하락하거나 횡보할 때는 개별 주식에 대한 옵션 매도 비중을 높여 프리미엄을 수취하면서 성과 방어를 추구하고, 반대로 시장이 상승하는 경우에는 옵션 매도 비중을 낮추고 개별 주식에 대한 선별적인 옵션 매도를 통해 시장 상승 참여를 추구하는 전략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보다 유연하고 정밀하게 시장 변화에 대응할 수 있고 절세계좌에서 과세 이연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ETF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는 시대의 변화에 맞춰 배당을 지속적으로 늘려온 기업들을 중심으로 편입하고 있는데요. 보통 많은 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배당 성장주라고 한다면 코카콜라, 버라이즌과 같은 종목들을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는 이런 종목 이외에도 시장 환경의 변화에 따라 지속적으로 편입 종목을 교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플레이션이 높았던 2022년에는 인플레이션 속에서도 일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에너지 섹터의 데번 에너지, 식품업체 제너럴 밀스 등을 편입하였고, 이후 AI 시대가 개막한 이후로는 AI 관련 주식들을 적극적으로 편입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시대가 개막한 올해에는 수혜가 일부 예상되는 금융주들을 편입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처럼 액티브하게 시장 환경에 맞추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서 배당뿐만 아니라 성과 측면의 성장도 함께 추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2025년 포트폴리오 예시를 보시면서 대표적인 기술기업으로 분류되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플랫폼스가 왜 편입되어 있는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는 2003년부터 꾸준하게 배당금을 늘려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메타 플랫폼스도 작년부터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배당 성장 포트폴리오에서 해당 기업들의 이름이 어색해 보이는 이유는 그동안 이 기업들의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 배당 성장주로 인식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던 것 같습니다. 배당 성장 ETF로 국내 투자자분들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SCHD, 일명 슈드의 경우에는 지수 방법론상 과거 10년 이상 배당을 지급한 기업만을 편입 대상으로 선정하기 때문에 배당을 이제 막 지급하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종목들을 편입할 수 없다는 한계가 존재하였습니다. 반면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는 유연한 전략을 통해 이런 종목들도 편입할 수 있다는 부분, 투자자분들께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외국납부세액 공제제도 변경으로 절세계좌 내에서 커버드콜 전략을 활용하는 월배당 ETF가 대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커버드콜 ETF 중에서도 시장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하여 배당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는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삼성자산운용 정승욱 책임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